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53 성경 일독 153일 동안 일독하게 되는 우리의 일독 행진, 오늘 드디어 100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31장에서 36장까지 읽게 됩니다. 예레미야 31장 먼저 안내해드리면 계시록 21장 3절 말씀 보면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저희와 함께 계셔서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말씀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죠. 신명기 17장 19절에 보면 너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네, 이 언약의 응답의 말씀이죠. 예레미야서와 에스겔서의 중요한 근거이기도 합니다. 31장은 1절에서 이미 끝이 나죠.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깊은 마음. 이 31장을 읽으시면서 아버지의 묵직한 사랑의 마음을 찾아보려고 읽으면 많은 감동이 있을 것입니다. 15절에 라헬의 고통이 나오는데요. 라헬의 고통은 이스라엘의 아픔을 대신하는 표현입니다. 이 통곡, 마태복음에서는 헤롯의 어린 아이들을 죽임으로 들렸던 베들레헴 에브라다의 통곡으로 기록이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돌아오리라. 포로된 자를 회복시키시고 깨어진 언약을 새 언약으로 고치십니다. 31절 이후는 이 새 언약의 능력으로 새로워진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묵상하면서 31절 이후를 읽어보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2장입니다. 바벨론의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쌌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시위대들에 갇혀 있습니다. 바벨론의 손에 넘겨질 것을 예언하는 예레미야, 그 자신이 이 성이 어떻게 될지 너무나 잘 알죠. 왕은 끌려가고 싸워봤자 패할 것이라. 그의 입을 막기 위해서라도 가두어 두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외치는 소리보다 강력한 메시지를 남기죠. 바로 이러한 난국에 땅을 팔려는 사람, 하나멜, 그 사람의 밭을 삽니다.
땅은 기업이지 매매할 목록이 아니죠. 그럼에도 하나멜은 나라의 패전의 기운을 미리 보고 밭을 팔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통에 밭을 팔아요? 네, 그 전쟁통에 밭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구냐면 예레미야죠. 하나님께서 그 땅을 다시 회복시킬 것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을 예레미야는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33장입니다. 본문의 주제도 역시 장래에 이루어질 회복입니다. 6절 말씀 보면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치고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나타낼 것이다. 회복이라고 한 것은 그저 돌아옴에서 그치지 않고 오히려 그 땅에 풍성한 자리가 되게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지금은 혼란과 고통의 시간입니다. 그렇지만 10절과 11절 보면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이 삼중적 음성 생각만 해도 행복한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1차적으로는 예루살렘의 회복이겠지만 하나님의 완전한 회복은 14절, 15절의 완전한 정의와 공의가 승리의 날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33장 3절, 이 놀라운 약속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과 소통하는 백성은 이 놀라운 하늘의 비밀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34장입니다. 선한 일은 늘 시도되어지지만 또한 늘 장애를 만납니다. 그래서 그래도 시도하는 것이 시도하지 않는 것보다 지혜로운 것입니다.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듣게 되는데요. 이미 나라의 많은 지역이 초토화되었고 하나님의 뜻은 ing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는 선한 마음을 보이려고 노예들을 해방시켜주는 척 하는데요. 처음엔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11절 보면 재빨리 원상 복귀되죠.
이러한 그들의 변심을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버린 백성이라 이렇게 여기십니다. 이 변심은 하나님의 심판을 확실히 선포하게 하셨고 회개의 기회를 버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하심이 무섭게 선포됩니다. 하나님의 분노는 죄, 우상숭배, 죄를 따르는 그 행위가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것 같아요. 회개하지 않는 죄가 지은 죄보다 더 무서운 죄가 아닐까. 하나님의 분노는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35장입니다. 14절 말씀이 중심인데요. 조상의 언약을 붙들고 살고 있는 레갑 사람들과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음에도 따르지 않는 패역한 예루살렘의 백성들을 비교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레갑 족속은 유대 민족은 아니죠. 모세의 장인이 속한 팔레스타인 지역의 유목민입니다. 모세도 거기서 장인의 일을 도왔죠. 그런데 원수들의 위협을 피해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살고 있는 이 레갑 족속, 이들을 유대인들이 보니 집도 짓지 않고 파종도 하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그저 평생 장막에 사는 이 레갑 족속들, 누가 봐도 불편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것을 지키고 있네요. 왜죠? 조상의 언약 때문입니다. 6절과 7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손쉽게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리는 이스라엘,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교훈과도 같은 장면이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며 성도로 살아가는 것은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수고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19절인데요. 레갑의 아들 요나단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 앞에 설 사람이 자손이 사랑하는 자녀, 자녀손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혈통적 자손이 아니라 믿음의 자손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놀라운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겪는 고통은 감수할 수 있죠.
제가 좀 가끔 가는 사우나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사람들과 대화를 하게 됩니다. 주로 그 노동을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싼 값으로 머물면서 있는데요. 나이가 물론 다 나보다 연배들인데 수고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저들은 그 험한 고생을 하면서도 마음에는 기쁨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 우리 손자, 손녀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용돈이라도 줄 수 있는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네, 그 마음에는 그 하루의 노동이 고통이 아니죠. 기쁨이죠. 예레미야서 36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또다시 유다의 기회를 주시려고 합니다. 바로 말씀을 기록하여 보고 들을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와 서기관 바룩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두루마리에 기록을 합니다. 비록 예레미야는 자유의 몸은 아니지만 바룩을 통하여 선포하게 합니다. 이 선포는 즉시 고관들과 서기관들에게 들리게 되죠. 이것을 왕인 여호야김은 듣는 대로 그 말씀을 칼로 베고 불에 던져 파기시킵니다. 선지자의 입을 막고 기록된 글을 태운다 하여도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됩니다. 그리고 이루어집니다. 들을 수 없을 만큼 마음이 강팍하여졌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기회를 주십니다. 그렇지만 30절 31절 보면 듣지 아니한 자를 향한 하나님의 징벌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징벌의 시기가 우리 앞에 오기 전에 회개를 통한 회복, 그 길을 찾기 위해서 153 말씀 일독에 전념하는 여러분, 여전히 오늘은 우리들에게 기회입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